11월 23일 새벽 2시쯤 기습적으로 T1 공식 유튜브 채널에 영상이 올라왔었죠. T1의 재계약 관련을 암시하는 내용이었는데 의외로 확실한 내용 없이 6명의 인물이 등장하며 전부 실루엣만 공개되었습니다. 하지만 영상에서 확인해볼 수 있듯이 실루엣을 비교해본다면 아무리 봐도 전부 T1 선수들이 맞았다는 점, 초반에 나오는 1과 31이라는 숫자와 2분 10초의 길이라는 영상은 1월 31일이 제우스 선수의 생일, 2월이 구마유시 선수의 생일, 10월이 케리아 선수의 생일임을 T1 팬들은 단숨에 알아차렸고, 인스타에서 T1 선수들끼리 굉장히 밝은 분위기의 게시물, 댓글을 남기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듯이 거의 99%의 확률로 재계약이 확실시해 보였습니다. 물론 공식적인 오피셜이 나온 게 아니라 일단 지켜봐야 했는데 드디어 재계약 공식 오피셜이 공개되었습니다. 제우스, 구마유시, 케리아. 이 세 명의 선수들의 재계약 기간은 전부 1년 재계약이라고 합니다. 날짜는 2024년 11월 18일까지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완전히 안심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로써 T1은 최근 로스터의 변경 없이 몇 년째 꾸준히 같은 멤버로 합을 맞추게 되었고, 김정균 감독님과 함께 LCK든 월즈든 모든 우승컵에 도전을 하게 됩니다. 추가적으로 젠지 역시 초호화 스쿼드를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초비 캐니언 선수가 팀에 합류했다는 소식을 전달해드렸는데 연이어서 국대탑으로 유명했던 굉장한 실력의 보유자 기인, 김기인 선수, 리헨즈, 손시우 선수 역시 새롭게 팀에 합류했다는 소식입니다. 기인 선수는 이미 수많은 유저들 사이에서 엄청난 실력자로 유명한 선수고, 리헨즈 선수 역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선수이자 이미 젠지에서 경기를 뛰며 LCK 우승을 경험한 선수입니다. 이제 어느 정도 스토브리그의 윤곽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번 스토브리그는 특히 더욱더 흥미로운 이적시장이었던 것 같은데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써드 롤 백과사전이었습니다. 안녕!